아, 너무 어려워. 누가 이런 게임 해. 짜증나.
격투대회 카드 안 가요.
싫어요. 나 제일 싫어하는 게 PVP예요.
<laughs> 뭐, 이때 난 비룡의 알을 넣었다.
난 고기 먹을래. 난 새우랑 안창살 주세요. 네. 우와. 밑에서 만들어서 오는 거야? 오. 새우 어딨어? 내가 시킨 새우 어딨냐고? 내가 그 새우 어딨어? 장비를 강화하라네.
깼다. 아,
강화를 부탁했어. 우와. 아까랑 똑같은 것 같은데요. 푸기 귀여워. 푸기 푸기.
호시가 안 보여.
쓰대둠 쓰대둠. 아야! 내 내장을 파먹고 있어.
호시가 어디?
간대. 가자 아이보. 우와, 한 입에 꿀꺽. 헐. 이렇게 나도 위험한데 내가 사냥해야 되는 거야 지금? 위험하잖아. 으아, 잘, 어이씨.
네.
나도 자식 한번 한때 다크 소울 했던 사람으로서, 아! <laughs> 야, 계속 꺼라. 계속 꺼라. 이거 공격이 왜 이렇게 어렵냐? 아우, 왜 좀 잘못하면 죽겠네.
수자고라스를 잡을 수 있나?
아, 너무 어려워. 누가 이런 게임 해. 짜증나. 왜 이렇게 이거 데미지가 이렇게 약하냐. 야, 뒤졌다, 뒤졌다. 이제 나 곧 뒤진다. 나, 야, 주인님 뒤져요. 회복약 다 썼다. 어떡하지? 물약도 없고. 음에, 너 어떻게 상대를 해? 코치야, 어쩌면 좋냐. 우리 한 대만 맞으면 조지는데. 아, 나 어떡해. 나 어디가 너?
攻撃に気をつけてください。
어? 죽었나? 어. 죽었어! <laughs> 우당탕씨.
아니.
아, 진짜. 아, 짜증나. 야, 내가 죽었다고 너희들, 어? 대화도 안 걸어주지, 니들? 난 진짜 존나 힘들게 싸웠는데, 니들 내가 뒤졌다고, 어? 말도 안 걸지? 아, 보급품 좀 줘! 물약이 없어야! 아니, 날이 얇아서 들어가지도 않아. 자꾸 튕겨져 나간다고. 이러면 어떻게 해, 내가. 물약도 없어. 물약 좀 알려줘, 어디 있는지. 누가 이런 게임 해? 누가 이렇게 어려운 게임을 누가 해? 저도 칼 날이 들어가긴 해줘야 될 거 아니야, 진짜. 으. 바로 여기로 데려오면 쓰나? 나한테 물약 있는 걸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. 어디 있는 거야, 물약이.
아, 그 와중에 전화 와서. 나 지금 죽고 있어. 아, 어떻게 깨라고! <laughs> 이거 대체 짜증나. 아니, 데미지가 5, 5, 8, 8 이렇게 다 했는데. 어떻게 해?
무기 날카로운 거 떨어지면 숫돌 갈고.
아, 날카로움이 지금 떨어져 있는 거야?
노란색 모양의 그 검 모양.
아, 저 위가 내구도 그거구나. 와, 잡았다!
뭐 잡았다?
캐, 도그자 그라스. 아우, 세 번 해서 드디어 잡았네, 이씨.
캐치를 잡았구나. 아, 고생했죠, 고생했죠.
사실 얘도 잘못이 없을 텐데. 잘못한 게 없을 텐데. 미안하다잉. 아휴. 세 번 뒤졌으니까 보수는 제대로 못 받겠군. <laughs> 이거 되게 빡세네.
우리는 이제 가오.
1600원 받았다. 아휴.
에휴.
아이고, 먹고 살기 힘드네. 음악에 맞춰 푸기를 쓰다듬습니다. 아야야. 왜 그래. 푸기. 가지마. <laughs> 내가 잘못했어, 자기야. 제발 날 버리지마. 푸기, 내 잘못했어. 한 번만 더 만지게 해줘, 푸기야. 와, 푸기야. 그렇게 내가 싫어 어디까지 도망가는 거야? 뭐, 여기 못 들어가.
난 낚시를 한다.
<laughs>